와, 여기 되게 정갈하게 나온다. 어, 우리 지금 어디 나와 있죠?
네, 아 저희가 지금 리치몬드힐에 나와 있는데 저는 그 사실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왜요? 음.
저희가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었는데 리치몬드힐 처음 촬영하는 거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네.
어, 그러고 보니 처음이네요.
네.
어.
그래서 오늘은 제 리스팅이 하나 올라오는 게 있어서 리스팅 영상을 찍을 거고, 조만간 한번 동네 한 바퀴도 리치몬드힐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여기는 이제 리치몬드힐에서 오크리지라는 동네고요. 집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주변 인프라도 보고 할 텐데, 네, 배고픕니다.
어, 네.
밥 먹을까요?
네, 빨리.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저희가 맛있는 사시미 스시롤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근데 가격이 착하네. 사구구야. 어, 어.
여기가 이제 로컬에 있는 로컬 빵집, 베이커리 겸 카페인데 커피 한 잔씩 하면서 걸을까요?
음. 어. 네네. 커피 한 잔씩 합시다.
하이야.
자, Cheers.
어, 짠. 네, 커피도 짠하고.
이 동네에 이탈리안들이 좀 산다고 들어가지고, 그죠?
음, 그쵸. 그쵸. 지금 오크리지의 demographic 정보를 보면은 이탈리안들이 가장 많아요.
음. 오, 그렇구나.
네, 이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음,
이탈리안들이 가장 많고 또 동유럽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근처에 보면 European grocery market도 있고 좀 유럽 사람들이 많이 뭐 확실히 모여 사는 지역인 것 같아요.
음, 그러네. 음, 아무래도 여기 리치몬드 좀 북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민자분들이 자리 잡은 좀 정겨운 동네인 것 같아요.
그쵸? 음, 그쵸.
음.
여기가 친자연적인, 예, 좀 이렇게 자연 좋아하고 공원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살기에 되게 좋은 동네인데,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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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평화롭고 한적한?
오늘 아쉬운 게 비가 좀 오지만 그래도 저희가 여기에 커뮤니티 센터가 또 그렇게 좋거든요.
보니까. 음.
커뮤니티 센터랑 앞에 있는 윌콕 지금 레이크가 있어요.
아,
트레일이 있어요.
아.
한번 그럼 이동해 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저 이거 먹고 갈래요.
아, 이거 먹어야죠.
네, 네네네.
드세요, 드세요.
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오크리지 커뮤니티 센터인데 제가 이제 커뮤니티 센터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일단은 커뮤니티 센터가 너무 크고 웅장하고 좋아요. 그죠?
오, 제가 알기로는 또 이천십이 년에 지어서 어, 올해 십삼 년 된 커뮤니티 센터라고 하네요.
아, 네. 어, 정확하게 하시네요. 거의 아라 지피티 수준으로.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보니까 프로그램이 진짜 좋은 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시니어 분들도 되게 다양한 클래스들이 있고, 어, preschool, 각종 댄스며 스포츠, 뭐 배우는 거, 또 서머 캠프 굉장히 프로그램이 잘 돼 있고, 짐 멤버십이 일 년에 한 삼백팔십 불 정도면 짐 멤버십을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음, 음. 오, 그럼 한 달에 삼십 불이 좀 넘는 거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오, 진짜 저렴하다.
네. 근데 시설도 너무 좋고, 네.
아, 그러네. 또 제가 <laughs> 여기 공부해 보니까 오만 육천 스퀘어 풋을 자랑하는, 예, 센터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어, 아, 역시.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커뮤니티 센터 진짜 중요하시거든요.
필수죠, 필수.
네. 애들이 학교가 일찍 끝나잖아요, 캐나다가.
그쵸. 어.
그러다 보면은 애들이 이렇게 굴릴 때가 필요해요.
어, 뽕 뽑아야지.
<laughs> 그쵸?
<laughs> 어.
너무 좋은 커뮤니티 센터가 있어가지고 이걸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 또 바로 이쪽으로 보면은 윌콕 레이크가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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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지금 view를 쫙 보면은 사실 토론토에서 한 두세 시간 이렇게 운전해서 나와야지만 볼 수 있는 view가 보이는데 여기 리치몬드힐이에요.
어. 음. 음. 아, 진짜.
네.
음, 그러면 안에는 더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구경해 볼까요?
그럴까요?
네.
수영장에 슬라이드 있는데 한번 타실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챙겨 오셨어요?
챙겨왔어요, 수영복. 어, 네네.
아, 준비성이 철저하시네.
<laughs> 비키니예요.
<laughs> 아, 큰일 났네. 짜잔! 저희가 오늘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오. 오, 너무 예쁘다.
네, 일단 첫인상 어떠세요?
완전 하얗고 밝고 층고도 높고 오픈 컨셉.
그쵸? 어, 그쵸.
음.
일단 말씀하셨던 것처럼 창문도 많고 층고도 높아요. 그래서 좀 탁 트인 그런 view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딱 보니까 저희 뒷면 빼고는 모든 벽이 창문으로, 예, 둘러싸여져 있네요.
음, 맞아요.
음.
그 말뜻은 이제 타운하우스인데 이 엔드 유닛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네요. 어.
다른 유닛들보다 좀 더 밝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네요.
네.
답답함이 하나도 안 느껴지네요.
네.
지금 여기가 어디죠?
네, 리치몬드힐 위쪽에 오크리지라는 동네에 위치한 주소는 원 Bond Crescent Unit 나인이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딱 지어서 occupancy하고 클로징을 해서 딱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그런, 그리고 콘도 타운하우스고요.
아, 음.
방은 두 개가 있고요. 화장실이 총 세 개가 있고, 이 집에 진짜 매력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건 이따가 제가 서프라이즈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피처예요.
음.
네, 원래 이제 콘도 타운하우스 이렇게 분양을 받으면 기본으로 제공되는 material이 있고 좀 돈을 더 내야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material이 있는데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업그레이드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쵸. 어, 그렇구나.
네.
어쩐지 좋아 보여.
네. <laughs> 싱크가 원래 두 개짜리였거든요. 요 업그레이드 해서 이 하나짜리로 싱크도 되게 깊죠.
음. 아, 오케이. 음.
그런 싱크도 있고, 보시면 appliance도 이제 손님이 직접 다 구입하신 거거든요.
오, 삼성이네요.
네, 삼성 걸로. 네.
전부 다 세트 세트.
전부 다 그렇죠. 삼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backsplash도 통일감 있게, 네, 이런 식으로 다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손잡이도 그렇고 손님이 굉장히 디테일하세요.
오. 아, 그랬네요. 오.
그래서 아, 이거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만든 그런 주방입니다.
그러네요. 훨씬 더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집 상태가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음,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거실 쪽으로 가볼까요?
그렇죠. 자, 이렇게 또 연결돼서 이렇게 오시면은 요 공간, 이 창문 바로 앞에 있잖아요. 햇빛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럼 딱 여기서 바깥을 바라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다이닝 세트를 두면은 딱 적당하겠네요.
그렇죠. 어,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여름 한정이긴 하지만 바로 이렇게 발코니, 네.
음. 아, 여기서 바로 나갈 수가 있구나, 워크아웃이.
그렇죠. 네.
음.
그렇게.
요리할 때 환기하기도 좋을 것 같고, 또 밖에서 식사할 때 동선이 되게 좋네요.
그렇죠. 너무 좋죠. 그렇죠. 그렇죠.
주방에서 바로.
그래서 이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spacious하게 잘 빠져가지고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어, 진짜.
네. 그리고 여기와 키친과의 거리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어가지고 꽤 넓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어. 음. 음, 죽는 공간이 하나도 없네요.
요렇게. 네.
어.
레이아웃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powder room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연결돼서, 네.
아. 아, 그러네요. 그러면 또 게스트분들이 쓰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그쵸. 맞아요.
음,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여기 벽에 어, 티비가 있어요. <laughs> 삼성의 프레임이라는 이제 티비죠. 여기 이제 티비를 크게 이제 두고 싶으신 분들은 어, couch와 함께 둬서 이제 좀 리빙 룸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gasps> 우와, 너무 이쁘다.
그쵸.
내 방 할래.
<laughs> 아니, 일단은 그 집주인분도 너무 센스 있게 잘 꾸미셨고 그 방 자체가 되게 좋아요.
<laughs> 어. 음.
보면은 창문도 되게 크고 그리고 일 층이랑 마찬가지로 이 층도 실링이 높아요.
네. 그러네요.
그,
또 딱 보니까 이제 아기자기하게 집주인분들이 가구들을 유용하게 두셨는데 모든 가구가 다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적당한 primary bed인 것 같고, 또 우리가 빠질 수 없는 ensuite bathroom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쵸.
네.
이제 화장실이 쓰리 피스로 된 샤워 부스가 있고 굉장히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하면서 이렇게 화장실이 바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
네. 어. 음. 음, 또 빠질 수 없는 벽장까지 있고요.
네. 그렇죠.
어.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second bedroom인데요.
오, 네.
네. 자, 무려 일로 이쪽 와보세요. 짜잔.
와, 발코니 walkout이 있네요.
네.
오.
그래서 지금 여기 집주인분들은 이 방을 이제 일하는 공간, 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왜 우리 일할 때 가끔씩 어, 좀 찬바람 쐬고 싶다 할 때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이렇게 바로 연결돼서.
아. 음, 그러면은 커피 한 잔 들고 나가서 휴식을 취하기에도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커피 테이블 하나 딱 놔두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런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아, 진짜.
네. 그리고 이제 층고가 높잖아요.
네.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층고가 높은 곳에 있으면 막 아이디어가 막 샘솟는다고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서 일을 하시면 승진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승진이네.
네.
어, 또?
자, 그러면은 또 다른 공간을 또 제가 보여드릴 텐데,
어? 지현 씨, 스탑!
여긴 뭐예요?
아, 눈치채셨네.
어? 뭐죠?
그쵸?
어? 혹시?
네, 혹시 네, 열어보시죠.
혹시 열어봐도 되나요?
열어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네, 짜잔.
따라다라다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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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her and dryer가 있습니다.
와, 오, front load.
저희가 그렇죠, 누누이 얘기하지만 washer and dryer 이 층에 있는 게 어떤 의미죠?
어. 어, 빨래하기 <laughs> 너무 편해서 부부가 사이가 좋아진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세탁기가 front load로 이거 업그레이드 하신 거거든요.
<laughs> 네. 어. 아, 이것도, 아, bedroom.
네, 네. 이 집으로 이사 오시면 가정이 화목할 수 있는 <laughs> 그런 피처고요.
네.
자, 우리가 이제 삼 층 올라가기 전에 이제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네.
그래서 혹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이사를 오신다면 이제 가족 구성원들이 쓸 수 있는 four piece bathroom이 이렇게 딱 마련되어 있고요.
음, 음. 음, 목욕탕, 목욕탕.
목욕탕, 그렇죠.
음.
Bathtub도 deep soak예요.
아, 깔끔하네요.
네, 깔끔하고 모던하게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삼 층을 한번 또 우리가 가봐야 되는데요.
오. 그러면은, 네.
한번 올라와 보시죠.
네. 네.
아, 이렇게 올라오시면 맨 마지막 층에 뭐가 있냐면요.
네. 오, 보통은 mechanical room이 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공간이 굉장히 큼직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수납장을 짜셨어요.
오, 와.
네.
다음 집주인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굉장히 수납도 잘할 수 있고, 저 안쪽으로도 지금 사실 냉장고 하나 설치되어 있거든요.
네. 아, 그러네.
네, 공간이 꽤 커서 창고 공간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은 공간입니다.
냉동고. 음. 어, 진짜 아이디어 좋다.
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오시면 제가 아까부터 계속 자랑하고 싶었던 공간이 여기인데, 야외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음. 와, 어, 해먹도 있네.
네, <laughs> 해먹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여기에 가스 라인이 있어요.
어, 테이블도 있고. 와. 아, 바비큐.
그래서 그렇죠. 바베큐 머신도 놔두고 바베큐도 하고 그리고 파티를 할 수 있는.
어, 어. 아. 저 다음에 날씨 좋은 날 해먹에 누워보고 싶은데.
아, 그러면은 showing을 예약하셔서 손님을 한분 모시고 와서 같이 한번 해먹에 누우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언제부터 이 집 볼 수 있나요?
네, 어, 이 영상이 사실 나왔을 때는 이미 마켓에 올라와 있을 거고요.
음. 음, 어, 오케이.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집도 보여드리고 동네도 투어 시켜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음. 아. 아. 그러면 저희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망관부! <laughs>
망관부 연락 주세요. 제가 집 보여드릴게요.